여기까지 무슨 일이에요, 우리 김공장장님?
어, 오늘은 제가 서울 네, 디자인 페스티벌에 왔습니다. 누구랑?
오, 디자인 페스티벌이요? 이런 거 자주 다녀요?
어, 뭐 자주 다니긴 하는데 어, 오늘 특별한 분과 함께해서 오늘 좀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아, 진짜요?
네.
특별한 분 누군데요?
비밀. <laughs>
안녕하세요, 제이쓴입니다.
네, 오늘은 이쓴이 형과 함께하는 서울디자인페스티벌 같이 구경 가보겠습니다. 입구 오른쪽은 영 디자이너관인데 서울의 젊은 디자이너분들의 작품을 볼 수 있는 구역입니다. 어, 젊은 디자이너분들이라 그런지 좀 참신한 작품들이 많았어요. 이렇게 작품에 다가가면 소리가 나요. 완전 신기한데? 어, 그리고 이번에는 좀 아크릴을 이용한 제품들이 많았는데 여기 아크릴을 염색해서 만든 의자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각 일마다 아크릴을 이용해 만든 제품들이 있는데요. 어, 내 생일에 맞춰서 기념품 사기가 딱 좋겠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좀 아크릴이랑 재료가 좀 다른 것 같아서 물어봤는데 어, 레진을 이용해서 만든 제품이라고 하네요.
와도 돼요? 가져와. 안 돼요? 네. 이거 재질이 뭐예요?
어, 레진으로.
레진이에요? 많이 안 나겠구나. 이게 예쁘다.
네, 저는 두꺼운 거보다 이게 얇은 느낌 너무 좋아요, 진짜.
나도 그래.
아, 그리고 지도 왼쪽에 일러스트관이라고 일러스트 작품들이 모여있는 구역이 있습니다. 아, 진짜 너무 귀여운 것들이 너무 많아서 너무 사고 싶어요, 진짜. 그래서 구경하다가 가야 되는데, 어? 저, 형 가요 이제 좀. 이쓴 형. <clears throat> 저도 일러스, 일러스트 이런 느낌 너무 좋아해서. 아, 너무 이쁘다 진짜. 아, 그리고 여기는 어, 핀즐이라는 회사인데 아트 오브제 만드는 회사인데 어, 좀 그림이랑 이런 것들이 정말 다 수준이 높고 되게 제가 원하는 그림들이 너무 많아서 꼭 한번 사려고 합니다. 어, 가운데 보면 기업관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기업에서 하다 보니 좀 스케일이 있게 좀 이쁘게 꾸며놓은 것이 많으니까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샀어요 지금 손에? 달력.
달력 사는데, 예, 여기 달력이 어, 인테리어 효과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달력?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음, 이게 어쨌든 종이 회사인데 디자인 회사로 이렇게 되는 게 되게 좀 반가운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그걸 풀어냈다는 거.
네. 그쵸. 이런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종이 회사가 여기 나온 걸 처음 봤어요.
어, 지금 다 이런 게 옛날 제품들이잖아요. 그죠? 폰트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지금 보고 계신 데는 디자인 회사가 아니고 일반 종이 회사예요. 한솔제지라고. 어, 근데 이 한솔제지에서 또 이쓴 형이랑 저랑 좋았던 거는 제지 회사에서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풀어서 나왔다는 거랑 폰트부터 해서 너무 귀여웠던 것들이 많았어요. 어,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이 업체는 인쇄 업체인데 이렇게 홀로그램 호일을 따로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따로 호일을 구입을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여러 홀로그램의 제품들이 많았지만 특히 저는 이 홀로그램 느낌이 나는 이 커튼을 한번 사용해보고 싶더라고요. 자, 이렇게 이제 이쓴이 형이랑 두 시간 정도 구경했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 정말 볼거리도 많았고 좀 알찼던 것 같아요. 오늘 같이 가자고 한 이쓴이 형 진짜 너무 고마웠어요. 형 덕분에 진짜 좋은 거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어떠셨어요? 소감, 소감 좀 말해주세요.
생각보다 좀 젊은 디자이너들도 많고 조금 크면 확실히 서울을 다운 좀 뭔가 그런 주제성이 확실했으면 좋겠다는 생각.
네.
그런 게 있죠.
음, 아무래도 주제가 서울이니까 뭐 가장 감명 깊거나 좀 제일 마음에 드는 부스 있었어요?
그죠? 요즘에 아무래도 홀로그램 이런 게 유명, 유행하니까 그거에 맞게 많은 제품들이 있었는데, 예, 아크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어, 그 네, 홀로그램의 느낌의 커튼이 진짜 마음에 들었고 한솔제지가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풀어내는 거 봤어요.
아크릴도 있고. 그쵸? 음, 또. 예.
다른 업체들도 좀 많이 시도해봤으면 좋겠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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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다른 뭐 종이 회사 뿐 비단뿐만 아니라 음,
종이뿐만 아니라 다른 업체들도. 어, 아무튼 어, 일단 형이랑 함께해서 좋았고 좋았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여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